매일말씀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찬양은 찬송가 185장입니다. 찬송가 185장, 통일 찬송가로는 179장입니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큰 환난 고통을 당하는 자에게 주 믿는 성도들 다 전할 소식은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만왕의 왕께서 저 사로잡힌 자 다 구원하시고 참 자유 주셨네. 승리의 노래가 온 성에 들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한없는 사랑과 한없는 사랑과 그 크신 은혜를 늘 의심하면서 안 믿는 자에게 내 자유 입으로 곧 증언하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24장 14절부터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24장 14절부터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곤궁하고 비난한 품꾼은 너희 형제든지 내 땅 성문 안에 우거하는 객이든지 그를 학대하지 말며 그 품삯을 당일에 주고 해진 후에는 미루지 말라. 이는 그가 가난함으로 그 품삯을 간절히 바람이라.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지 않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임이라. 아버지는 그 자식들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요 자식들은 그 아버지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니 각 사람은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너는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며 과부의 옷을 전당 잡지 말라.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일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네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뭍을 밭에 잃어버렸거든 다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네가 네 감람나무를 떤 후에 그 가지를 다시 살피지 말고 그 남은 것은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며 네가 네 포도원에 포도를 딴 후에 그 남은 것을 다시 따지 말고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아멘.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은 뭔가 삶에 있어서 좀 더 실질적인 부분에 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한마디로 줄여본다고 한다면 생명의 삶 제목에서도 언급하고 있다시피 약자들의 삶을 헤아리라 라는 주제로 볼 수 있겠습니다.
한 구절씩 한번 우리가 다시 한번 구절구절들 되짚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첫 절이 되고 있는 14절 말씀을 함께 한번 보십시오. 곤궁하고 비난한 품꾼은 너희 형제든지 내 땅 성문 안에 우거하는 객이든지 그를 학대하지 말아라 라고 지금 말하죠. 곤궁하고 비난하다, 곤궁하고 비난한 품꾼이라는 말의 원어적인 의미는 급여를 받는 사람이다라는 뜻이 사용되어진 단어이고, 오늘날로 말한다면 일용직 근무자 정도를 일컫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이 사람들은 당일 일하고 주어지는 품삯이 없으면 하루를 살아가기조차 힘이 든 경제적인 약자들이라는 거죠. 이런 사람들이 너희들에게 있어서 형제이든지 아니면 성 안에 들어와 있는 나그네이든지 할 것 없이 그들을 절대로 학대하지 말아라 라고 지금 명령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학대를 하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 학대의 의미가 15절에 등장합니다. 15절 보십시오. 그 품삯을 당일에 주고 해진 후까지 미루지 말라. 이는 그가 가난함으로 그 품삯을 간절히 바람이라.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지 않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임이라. 하루 벌어서 하루를 살아가는 약자들에게 행하면 안 되는, 절대로 행하면 안 되는 학대는 무엇인가 하니까 바로 품삯, 하루 일당 주는 것을 어기지 말라고 하는 명령입니다. 당일에 무조건 일한 품삯을 주고 그리고 해진 후까지도 그 품삯 주는 것을 미루지 말라라고 지금 명령하죠. 이유는 뭐라고 말합니까? 이는 그가 가난함으로 그 품삯을 간절히 바람이라 라고 지금 말합니다. 하루 동안 열심히 일했던 그의 인생에 있어서 오늘을 열심히 힘겹게 일하면서 간절히 바랬던 한 가지는 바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그에게 주어질 일한 대가, 품삯이라는 거죠. 그것을 너희는 절대로 거르면 안 된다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덧붙이기를 그것을 거르고 그것을 미룬다면 그건 바로 죄악이다라고 분명히 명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요, 십계명에서 말하는 10가지 계명들만 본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명령은 하나님 사랑 그리고 이웃 사랑이라는 이 두 가지의 주제로 크게 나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보았을 때 약한 자의 간절한 바람을 꺾어버리는 일은 당연히 하나님의 뜻이 아님을 알 수 있죠. 이웃사랑이라고 하는 큰 덕목을 지키지 않는 자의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요, 오늘의 본문은 한 가지의 이야기를 더 전달합니다.
17절 말씀 보십시오. 너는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며 과부의 옷을 전당잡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지금 이 17절에서 나오는 존재들도 모두가 다 사회 속에서 찾아볼 수 있는 약자들입니다. 나그네들, 고아들, 과부들, 이 사람들 돌아봐야 한다는 거죠. 돌봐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서 약자를 돌아보아야 하고 약자를 도와야 한다라는 것에 대해 다른 의견을 세우는 사람들은 아마 없을 겁니다. 제가 어린 시절에 교회를 다니면서 기억하는 물건이 하나 있는데요. 그 물건이 요즘 교회 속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사라진 물건이 되어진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바로 성미통입니다. 우리 청년들만 해도 아마 이 성미통에 대해서 모르는 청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느 정도 연세가 있는 분들은 다 성미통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겠죠. 교인들이 집에서 밥을 지으면서 밥 짓는 쌀을 조금씩 끼니 때마다 퍼가지고 따로 모아둡니다. 그리고 그것을 교회 올 적에 교회로 가지고 와서 교회에 마련되어 있는 성미통에다가 한 사람씩 붓습니다. 그저 그냥 한 사람이 가져온 양이라면 터무니없이 적은 양이 되겠지만 교인들 중에서 아름아름 교인들이 함께 힘을 모은다라고 한다면 이 성미통에 모아지는 쌀의 양은 절대로 무시할 수 없는 양이 되겠죠. 그러면 그 쌀은 모아지게 되고 모아진 쌀은 가난한 목회자들에게 나누어지기도 하고 그리고 교회에서 벌어지는 행사들에서 식량으로 쓰이기도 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역할 한 가지는 바로 교회 내에서 어려운 성도들 혹은 교회 주변의 어려운 자들에게 전달되어지기도 했습니다. 바로 구제의 목적으로 쓰였단 말입니다. 이것처럼 이웃을 돌아보고 성도를 돌아보는 일이 교회에서는요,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역 중에 한 가지가 됩니다. 우리는 왜 이러한 사역을 감당해야 하는 것일까요? 구제헌금도 내야 하고 또 지난날의 과거 속에는 성미도 내가면서 왜 이런 사역들을 감당하고 이런 사랑을 실천해 왔어야만 하는 것일까요? 물론 하나님의 뜻임은 아까 설명했다시피 당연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속에서는요, 우리가 이런 사역들을 감당하며 약자들을 돌아보는 모습을 가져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 가지를 더 언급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본문 18절을 한번 함께 보십시오. 이 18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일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아멘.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일, 출애굽 되기 이전의 이스라엘 백성 너희들의 모습을 기억하라는 거죠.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방금 언급했다시피 애굽에 살던 그들의 모습은 종살이하던 모습이었습니다. 노예 생활하던 모습이었단 말입니다. 여러분, 노예 생활하는 것, 종살이하는 것 강자의 모습입니까? 약자의 모습입니까? 당연히 약자의 모습이죠. 무슨 말씀이냐면 너희들 약자였을 때를 기억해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라고 이어서 말씀합니까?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거기서 노예 생활하면서 살아갔던 바로 그 애굽 땅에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 무슨 말입니까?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시킨 것, 구출해 오신 것, 바로 그 사건을 기억하라 라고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이 뭐라고 이어집니까? 이러므로, 그러니까 내가 너희들한테 이 약자들을 돌아보고 지켜주라고 명령하는 것이다. 하루 일해서 하루 먹고 살아가는 사람들, 그들의 품삯 떼어내지 말고, 떼어먹지 말고, 나그네들, 고아들, 과부들 같이 불쌍한 자들 외면하지 말고, 지금 너희들만 배부르게 산다고 너희들 인생만 바라보지 말고 이 약자들 좀 돌아봐라는 거예요. 이 약자들 좀 도와주라는 거예요. 너희들도 처음부터 지금과 같이 살지 않았다라는 거죠. 노예 생활하던 종살이하던, 그것도 이국 땅에서, 애굽 땅에서 종살이하고 노예 생활하던 너희들을 나 여호와 하나님께서 꺼내왔듯이 너희들도 나와 같이 이 약자들을 돌보고 그들과 함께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가라 라고 지금 명령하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누구에게나 돌아보면 어려운 시절은 존재합니다. 아무리 부자라고 할지라도 그에게는 가난했던 과거가 존재할지 모릅니다. 혹은 태어나서부터 그냥 태생부터 부자로 태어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들 또한 저마다의 어려운 일들을 겪으면서 성장해 왔습니다. 아무도 어려움을 겪어보지 않고 세상을 살아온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셔서 그 어려운 순간 속에서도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살려주셨다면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thank you 하고 그냥 지나갈 것이 아니라, 그저 주머니 속에서 감사헌금 추려가지고 주님께 감사헌금만 내고 지나갈 것이 아니라, 내가 겪으며 힘든 시기를 보낸 그 시기를 동일하게 겪고 있는 내 주위의 다른 이웃들과 사람들을 돌아보라는 거죠. 그리고 그들의 어려움을 함께 나누라는 겁니다. 그들을 도우라는 겁니다. 내가 겪었던 동일한 어려움을 기억하고 결국엔 하나님께서 그 시기를 은혜 안에 나 자신에게 마무리하는 감사함을 주셨다면 그 동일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 이웃도 나와 같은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보살피고 돌보라는 거죠.
가족 중에 아픈 사람이 있어 본 사람이 다른 가정에 누가 아프다고 하면 더 마음을 위로하게 됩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어본 사람이 다른 누군가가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앓고 있으면 더 마음을 나누고 위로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팠던 사람이 아픈 사람 마음을 이해하게 된다는 거죠. 어떤 방면으로든 아파본 사람이 아픈 사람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그런 저마다의 아픈 시기를 모두 겪고 살아온 사람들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아픔을 겪지 않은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주님 은혜 받지 않은 사람 아무도 없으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돌아보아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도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돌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약자가 강자가 됩니다. 그래야 쓰러진 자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구역에 있는 지체들이 기억나십니까? 혹은 대학부 청년부 안에 있는 지체들이 기억나십니까? 어떤 어려움에 허덕이고 있는 지체들이 주변에 있으십니까? 돌아보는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도와주고 돌보는 한 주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어떻게든 도울 수 있는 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러므로 말미암아 COVID-19의 상황 속에서도 우리 주님의 교회 공동체는 하나님 마음에 쏙 드는 주님 명령을 끝까지 완수하며 살아가는 주님께 칭찬받는 은혜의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다 어려운 시기를 살아갑니다. 이 시기 속에서 특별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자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안에 돌볼 수 있고 도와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저 내 인생만 살아가고 내 삶만 들추어 보는 것이 아니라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들의 삶을 돌아보고 또한 나의 어려웠던 적을 기억하며 그때 지켜주시고 건져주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들과 함께 나누고 함께 아파할 수 있는 모든 주님의 교회 권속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웃을 사랑하고 돌보라고 말씀하신, 약자를 돌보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뜻을 잘 행하고 지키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